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합니다. 여러분, 여기서 번역된 초등교사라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사실 적절한 단어는 아닙니다. 왜냐하면 한국어에 이 단어를 번역할 단어가 없어서 초등교사라고 했는데요. 이걸 원어로 보면 파이다고고스라는 단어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노예교사입니다. 노예교사. 지금 우리나라에 노예교사가 있나요? <laughs> 노예교사는 없잖아요. 근데 예수님이 살았던 당시에는 노예교사라는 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학문을 많이 배운 자도 뭔가 빚을 지거나 끌려와가지고 이제 전쟁 포로가 되면서 노예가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여러분, 그런 노예가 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부유한 집안에서 이런 노예를 돈 주고 사옵니다. 교사를. 그래가지고 그 교사한테 자녀를 가르치게 맡겨요. 그러면은 이 노예에게 부모가 자신의 권한을 다 줍니다. 노예인데 자녀를 훈계할 수 있어요. 노예인데 가르칠 수 있고 자녀를 부모처럼 훈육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녀는 전적으로 노예의 가르침을 따라야 돼요. 노예인데 부모님이 권한을 줬기 때문에 따라야 됩니다. 근데 나중에 후에 이 자녀가 장성해서 자라게 되면은 더 이상 노예의 가르침과 노예의 훈계를 따를 필요가 없죠. 여러분, 이게 바로 지금 바울이 말하고 싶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예요. 율법은 딱 이런 노예 교사 역할만 한다는 거예요. 우리가 아직 어렸을 때는 이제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. 이거 하지 마, 저거 하지 마 이렇게 배우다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장성한 분량, 복음으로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게 되면 뭐 하지 마 이런 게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체화가 되고 우리가 성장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로서 어떻게 된다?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. 더 이상 이 노예 교사한테 훈육을 받을 필요도 없고 율법의 그런 얽매임에 얽매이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진리로서 자유해지고 책임을 지는 존재로 성장해 나간다는 겁니다. 그 전까지는 어떻게 해야 된다? 이 교사한테 훈육을 받아야 된다라는 게 지금 바울의 가르침이에요. 그래서 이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당시 통용됐던 문화를 예를 든 거 중에 하나가 이 초등교사인데 번역을 저렇게 해버려가지고 도대체 저게 무슨 의미인지 아무도 모르게 해놔버렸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생각에는 저걸 그냥 노예교사로 바꾸는 게 훨씬 나아요. 그래야 뭔가 의미가 팍 오니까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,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충만한 경지에 이르는 거는 여러분 율법과 제 아래에 있지 않는 겁니다. 오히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져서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가지고 진리로서 자유할 수 있는 거고, 여러분 이 자유는요, 여러분 책임이 없는 방종이 아닙니다. 책임을 짊어지며 얻을 수 있는 자유입니다.